텃밭에서 따온 치커리, 오늘은 치커리 나물을 한번 해봐야지. 생각보다 이 치커리가 엄청 잘 자라고, 그렇다고 샐러드 해먹기는 너무 많고, 일단 내 맘대로 무쳐보는 거야, 치커리를. 텃밭에 처음으로 심은 치커리가 생각보다 너무 잘 자라고, 샐러드 말고는 별로 해먹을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무쳐봐야지. 끓는 물에 재빨리 데쳐줘야 할 것 같아. 뜨거운 물에 데친 치커리를 찬물에 헹궈서 일단 꼭 짜줘야지. 아, 데치니까 쓴맛은 많이 없어졌는데 이제 무쳐봐야지. 대충 맛소금 조금, 또 일단 무치는 거니까 참기름, 참기름, 또 깻가루, 깻가루 좀 넣고, 음, 파, 쪽파 무침이니까 마늘, 마늘 좀 넣어주고, 이제 조물조물 무쳐봐야지. 예. 예. 치커리 나물은 내가 처음 해보는 거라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. 그래도 뭐 일단 야채니까 무쳐서. 간이 맞나? 음, 좋아, 좋아, 좋아. 근데 약간 쓴맛이 나긴 나는데 매실청을 조금만, 한 소쿠리였는데 데치니까 뭐 얼마 안 되네. 음, 딱이야. 아, 치커리 이렇게 무쳐 먹으니까 괜찮네.